관세 협상을 질질 끌어서 우리에게 이익이 되면 모르겠는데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일본이랑 조선업 협력 체결을 해요. 우리 마스가가 완빵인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일본 가서 다카이치 사나에와 일본 조선과 협력을 하겠다는 거예요. 규모는 일본이 많이 쪼그라들었지만 기술력은 여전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질질질 끌면서 자칫 마스가도 난관에 봉착할 수 있어요. 부동산도 모르고 외교도 모르고 안보도 모르고 이러면 큰 코 다친다.
이 대통령은 오는 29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두 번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관세협상, 우리 관세협상 타결 여부에 대해서 매우 가까워졌다라고 말하는 반면에 조금 전에 아침 속보 이재명 대통령이 아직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관세협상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묻기도 지칩니다. 묻기도 지쳐요.
피곤해요.
예.
이제 저 신경 안 쓸래요. 끊을래요, 이제. 이게 돼야 이게 관세협상인 거지.
아, 만만디 작전이었군요.
아니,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관세협상을 질질 끌어서 우리에게 이익이 되면 모르겠는데 지금 저는 이게 뭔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예.
왜냐하면 일각에서는 250억 불씩 매년 8년이다라는 이야기는 8년이면 트럼프 대통령 임기 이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관세협상의 특징은 뭐냐면 바인딩이 없어요. 어떤 거든지 우리 임 앵커께서 법조인이기 때문에 바인딩이라는 것은 법적인 이 책임이 명문화돼야 된다는 거죠. 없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어느 한쪽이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일방적으로 결렬이 되는 거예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EU도 마찬가지예요. 아르헨티나의 밀레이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이건 트럼프가 협상이라기보다는 외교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 트럼프 형 뭐 내년에 노벨 평화상 그게 꿈이잖아. 이루게 해줄게. 그걸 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명문화도 안 된 걸 우리가 지킬 이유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은 미국에 우리의 이익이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자동차도 팔아야 되고 반도체도 팔아야 되고 또 우리는 또 안보 관계가 있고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부동산도 모르고 외교도 모르고 안보도 모르고 이러면 큰 코 다친다. 벼락 맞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 자
제발 알고 만들어라.
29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 거쳐서 다카이치랑 한참 이야기하고 들어온 다음에 무슨 이야기를 하죠?
관세 협상 이야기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주한미군의 역할 변경 이야기 됩니까? 전시작전권 환수 이야기 할까요? 김정은 위원장 만날까 말까 이야기 할까요? 할 이야기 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야 빵빠레 효과라고 해서, 빵빠레 효과는 뭐냐면 사전에 물밑에서 착착착착 돼야지 뻥 하고 터지면서 트럼프 대통령도 효과를 보고 이재명 대통령도 효과를 볼 텐데 서로 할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아우, 미스터 리, 지난번에 봤던 만년필 주문 가능할까요? 100개 주문 드릴게요.
오히려 김정은 위원장이랑 하고픈 이야기가 많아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서 미국하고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핵 이야기를 꺼냈죠.
트럼프 대통령을 살살살살 용미를 하라니까요. 용미. Utilization, advantages access of the United States. 그게 뭐냐면 지금 케빈 킴이 동아시아 태평양 부차관보를 했던 사람이 지금 대사 대리잖아요. 케빈 킴이 누굽니까? 이 사람 얼마든지 우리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한국계잖아. 그러면은 트럼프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얻어낼 걸 얻어내란 말이에요. 밀레이는 미국에 투자 안 하는데 관세를 빵 낮춰줬어요. 핀란드도 마찬가지. 왜? 구슬리는 거예요, 트럼프를. 이게 외교입니다. 외교예요. 자, 영국이 국빈 대우를 해주니까 영국에다 더 투자하겠다 그러잖아요. 제가 두 가지 제안했잖아요. 한 가지 뭡니까? 캠프 험프리스, 캠프 험프리스 고집할 필요 없어요. 캠프 트럼프로 이번 기회에 바꾸라니까요. 국민들이 이럽니다. 뭐하러 저런 악동한테 우리가 캠프 트럼프라고 이름을 바꿔주냐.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게 얼마나 많게요. 캠프 험프리스를 계속 고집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캠프 트럼프. 당신의 빛나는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평화 해결에 대한 그 해결사로서의 피스메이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서울평화상 수여하라니까요. 이건 내년도 노벨 평화상에 대한 전조다. 서울평화상 떡하니 앉아. Oh, thank you very much, Mr. Lee. I love you. This 상금은 얼마예요? 세라팍 왔어요? 인비팍은? 경주 초이?
상금 3,000원.
이렇게 되면서 교감이 되는 거예요. 서울평화상 아시잖아요.
<laughs> 몰라요.
사만한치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딱 하면서 저는 뭐냐? 이게 외교라는 겁니다. 외교는 뭐냐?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가 영어로 하고 통역을 거쳐야 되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히려 미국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전화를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외교인 거예요. 아, 미스터 리, 이거 상의하고 싶어요. 한국 생각 어때요? 그러면 President 트럼프, 나는 내 생각이 이렇다. 그러면 서로가 친구가 되는 거예요. 골프 칩시다. 근데 이번에 우리가 정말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일본에 가서 일본이랑 조선업 협력 체결을 해요.
아시죠, 그죠? 우리는 우리 마스가가 완빵인 줄 알았잖아요. 그렇잖아요. 마스가면 다 될 줄 알았잖아요. Make Shipbuilding America Great Again이잖아요. 이게 마스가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일본 가서 다카이치 사나에와 일본 조선과 협력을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규모는 일본이 많이 쪼그라들었지만 기술력은 여전합니다. 군함을 만들고 이런 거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가 전쟁할 수 있는 일본의 헌법 제 평화헌법 10조 1항과 2항을 바꾸겠다는 그 의중하에서 트럼프를 구슬려서 군함을 만든다, 잠수함을 만든다, 핵 추진이 가능하다. 이건 정말 다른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 시간을 질질질 끌면서 자칫 마스가도 난관에 봉착할 수 있어요. 중국은 지금 우리 필리조선소 김동관부회장이 완전히 뿔나나요. 한화가 1차장에서 져서 지금 가뜩이나 지금 기분이 안 좋은데 필리조선소 이 한화 계열사에 대해서 중국이 앞으로 그 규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걸 잘 보셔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야, 배추도사 뭐 이야기를 그따위로 해. 지금 코스피가 4천을 돌파해서 삼성전자가 10만 전자야. 이런 위대한 대통령이 어디 있어? 여러분들 이 코스피 4천이 이재명 대통령의 정말 신출귀몰한 국정 운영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나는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잘못한 건 없죠. 코스피가 올라가는데. 그래도 대통령의 영향이 긍정적이면 긍정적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것은 쭉쭉쭉쭉 올라가는 게 미국 지금 주식시장이 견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가 유동성이 폭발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것을 그림을 우리 정치대학에서 말 그대로 우리가 정치고등학교나 정치중학교가 아니고 정치유치원도 아니고 정치대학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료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그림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보셔야 된다. 그림은 모나리자, 노래는 조용필, 모나리자.
네. 예.